오늘은 한국 드라마가 가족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라는 레딧 유저의 글로 시작하겠습니다. 드라마 몰아보기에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해서 개인적인 시간이 줄어든 것 외에도 내가 깨달은 내 삶의 주요 차이점들이 있어. 첫 번째, 우리의 식습관이 조금 달라졌어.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와서 저녁 식사가 김치볶음밥이나 두부탕, 갈비탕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날이면 당신 몰아보려는 새 드라마 찾았지라고 말해. 그리고 인스턴트 라면을 더 많이 먹는 자신을 발견해. 두 번째는 우리 집 거실에 있는 커피 테이블은 정말 바닥이 낮아. 아이들은 밥을 먹고 숙제를 하고 티비를 보고 레고를 만들고 일반적으로 항상 그 주변에서 놀아. 모든 등장인물들이 짧은 커피 테이블에 무릎을 꿇고 어울리는 아늑하고 명절 같은 한국 드라마 장면을 좋아해. 세 번째, 나의 시어머니는 아시아인이며 드라마 팬이 된 이후 그녀와의 관계는 기하급수적으로 좋아졌어. 내가 복종적인 한국 드라마의 며느리로 변한 것은 결코 아니야. 하지만 고부관계를 중심으로 한 많은 드라마를 보면서 나는 그녀의 시각으로 사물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 여러분들은 한국 드라마 시청으로 인해 일상생활에도 변화가 생겼습니까? 그럼 이 질문에 대한 레딧 유저들의 반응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특히 사이코지만 괜찮아라는 한국 드라마는 성격장애 진단을 받은 내 여동생에 대해 인내심과 이해심을 더 갖게 해주었어. 그것은 우리 가족 역동성을 엄청나게 향상시켰지. 남자 주인공의 이야기는 나에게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그것은 내가 결코 인정하지 않았던 어린 시절의 면들을 받아들이게 만들었어. 더 중요한 것은 그 드라마로 인해 내 동생이 겪고 있는 고투에 대해 우리 가족이 눈을 떴다는 것이야. 그들이 겪고 있는 고통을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시각적 표현과 잘 짜여진 이야기를 통해 나는 여동생에 대해 더 인내하고 이해하며 공감하기 시작했다고 생각해. 그녀도 나와 함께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여주인공과 남주인공의 형한테 공감할 수 있었어. 이것은 우리 사이에 많은 대화를 열어주었고 그것은 정말로 그녀가 정신과 의사에게 마음을 터놓기 쉽게 해주었지. 다른 드라마들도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었지만 이번 드라마가 우리 가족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 정말 훌륭해. 공유해줘서 정말 고마워. 현실 도피와 눈에만 보기 좋은 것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남기는 드라마를 우연히 보게 되면 너무 좋아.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나에게 힐링되는 시간이었어. 우리 큰아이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있는데 나 역시 어린아이가 관심을 많이 요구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어린아이에게 그만큼 집중하지 않은 것에 대해 죄책감을 많이 느꼈다는 걸 후회와 함께 알게 되었어.
이 드라마는 부모님과 함께 부모 노릇에 대한 많은 깊은 대화를 이끌어냈어. 또한 많은 포옹을 불러일으켰지. 우리 엄마는 지난 몇 회부터 숨막히고 있어. 똑같아. 언니도 발달장애 진단을 받았어. 그녀는 남주인공 형과 같지만 더 안 좋아. 그 드라마는 진짜로 나에게 힐링을 주었어. 나는 매우 사랑스럽고 이해심 많은 가족이 있어. 내 평생 독신으로 살지만 우리 부모님은 그것을 이슈로 언급한 적이 없어. 또한 그들의 직장 문화가 나를 죽였을지도 모르기에 한국에 살지 않는 것이 꽤 행복하다는 것을 깨달았어. 내가 내 자신에게서 알아챈 몇 가지 것들을 말해볼게. 첫 번째, 한국 음식에 대한 갈망이 더 크다. 나는 한국 음식을 좋아하지만 특히 새벽 두 시에 드라마를 보고 등장인물들이 짜장면으로 얼굴을 가득 채우고 있을 때는 한국 음식에 대한 더 많은 욕구를 느껴. 또한 모든 것과 함께 김치를 먹는 나 자신을 발견했어. 예전에는 밥 반찬으로만 먹었는데 만두에도 잘 어울려. 두 번째, 부모님을 사람으로 이해하는 것. 내 생각에 이것 또한 나이가 들면서 생겨났다고 생각하지만 응답하라 시리즈는 부모님을 인간적으로 만드는 정말 훌륭한 일을 했어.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은 우리 부모님들이 매우 인간적이며 자녀 양육 외에 그들 자신의 어려움과 현실을 다루는 것을 보여주었어. 그것은 내가 부모님께 하는 말과 내 목소리의 톤을 더 신경 쓰게 만들었어. 네가 부모에 대해 언급했으니 나도 마찬가지야. 며칠 전에 아는 친구 중 한 명이 나이든 부모님을 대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 자리에서 말했는데 엄마는 놀라움을 표시했고 내가 엄마에게 더 친절해졌다는 것을 눈치챘다고 말했어. 모든 한국 성인 등장인물들이 부모에게 효도하고 공경하는 것을 보는 것은 내 자신의 행동과 태도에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끼쳤어. 나는 고백부부라는 드라마를 봤어. 이거 못 봤다면 꼭 보길 바래. 그것은 내가 부모님을 감사하게 만들었어. 나는 이제 더 참을성 있고 관대해졌지? 그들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어. 부모님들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몰라. 작은 말다툼과 상처받은 감정은 중요하지 않아. 이상 외국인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솔직히 예전 한국 드라마를 본 외국인들 반응을 보면 좋았다, 슬펐다, 행복했다 등 일반적인 감정 표현이 많았는데 오늘 댓글을 보니 단순한 감정 전달 이외에도 그들의 삶 속에 한국 드라마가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쳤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의 삶의 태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진 한국 드라마만의 매력을 확인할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드라마가 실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상 허리슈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